우리가 이번 주 디모데전서를 보게 되는데 디모데전서 3장을 오늘 함께 나눕니다. 디모데전서는 그가 바울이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목회 서신으로서 에베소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목회를 할 때 주의해야 될 일들, 그리고 집중해서 이 교회를 어떻게 다스려야 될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 디모데전서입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1장 우리가 보지는 않았지만은 그 내용이 거짓 교리에 대한 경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면, 어제는 기도와 선행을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 마땅한 것인지에 대해서 함께 나눴습니다. 오늘은 교회에 많은 구성원들이 있지만 특별히 교회의 일꾼들을 세움에 있어서 그 일꾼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 그 삶을 살게 될 때에 어떠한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결론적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은 오늘 본문에는 감독과 집사의 직분, 그리고 교회의 여러 일을 하는 여자 성도들에 대한 일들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구분해서 생각하고 구분해서 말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8절 말씀 보면은 그것에 대한 해답을 우리는 좀 찾을 수가 있습니다. 8절 보면 이와 같이 집사들도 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것은 뭐냐면은 앞에 언급하고 있는 감독들이 가져야 될 덕목들, 그 덕목들도 마찬가지로 집사들의 모든 삶의 행동에 다 포함이 된다는 이야기이고, 또 반대로 말해서 같이 중복되는 부분도 있지만 중복되지 않는 집사가 가져야 될 덕목들에 대해서도 당연히 감독들도 가져야 된다. 그래서 믿음의 생활을 하는 사람은 이와 같이 믿음의 덕목들, 믿음의 그 열매들이 맺혀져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3장 앞부분에 해당되는 1절부터 7절까지에 해당되는 말씀을 보게 되면 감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감독은 저와 같이 앞에서 교회를 지도하고 이끌어가는 지도자, 목회자를 말하기도 하고 또한 장로들을 말하기도 합니다. 교회 일꾼의 가장 중요한 역할들을 담당하는 그런 직분들이겠죠. 근데 이분들은 어떠한 일들을 해야 되느냐? 먼저 1절 말씀 보면은 이 말이 정말 믿음이 간다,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며 가장 중요한 것인데 선한 일을 사모해야 된다. 그러니까 모든 일을 함에 있어서 가장 좋은 것들, 교회에 덕이 되는 것들, 교회가 삐뚤어지지 않고 그리고 올바르게 갈 수 있는 좋은 일들을 이야기하고 말하고 지키고 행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개인적인 덕목의 방편들을 우리에게 말해주는데 2절부터는 책망할 것이 없고 아내의 남편이 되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계속해서 많은 부분들을 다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것들을 하나하나 다 모든 것들을 다 지켜나가야 되겠죠. 그러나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는 잘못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못 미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끊임없이 믿음 안에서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엎드리고 자기 자신을 절제하면서 이 모든 것들을 다 하나씩 하나씩 다 만들어가는 것이 올바른 모습이다 볼 수가 있겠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또 많은 부분들이 존경을 마다하지 않는 지금은 이제 소천하신 옥한흠 목사님이 계십니다. 옥한흠 목사님이 무슨 얘기를 하셨느냐? 자기 자신이 목회에는 성공했을지 모르지만은 자기 자신은 가정을 돌보는 데 있어서는 실패를 했다. 교회의 성장을 위해서, 교회를 돌보기 위해서 너무나 매진하다 보니 가정에 대해서 너무 안일하게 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일들을 다, 모든 것들을 다 완벽하게 한다면은 너무나 더할 나위 없이 정말 좋은 일이겠지만은 그러지 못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덕목들을 이렇게 나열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이 기준을 잡고 이 기준에 맞춰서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그리고 그렇게 헌신하십시오라고 그 기준을 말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 일꾼을 뽑을 때에도 당연히 목사가 훈련을 받고 그리고 목사 안수 받기까지 이와 같은 기준에 따라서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안내를 해줘야 되고 또 그렇게 지도를 해줘야 되며 또 장로들도 이와 같이 교회 안에서 그런 일꾼으로 자라가기 위해서 이런 기준을 마련해줘서 이 기준에 부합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헌신을 하게 되면 교회를 세우는 데 일꾼으로 부족함이 없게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 또 중요한 표현이 있는데요. 7절 말씀 보면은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외인은 교회 밖의 사람들을 말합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는 매우 덕스럽게 살아가며 인정을 받지만은 그렇지 못한 교회 밖에 나가서의 삶은 정말 전혀 다른 삶을 비춰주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듣기도 하죠. 저 사람이 믿는 교회라면, 저 사람이 다니는 교회라면 아유 정말 안 가도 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경우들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오히려 저 사람이 다니는 교회라면은 정말 믿음이 간다. 아, 나도 저 사람처럼 저 교회 가면은 저와 같은 인품과 성품을 보여줄 수 있겠지. 그렇게 비춰줄 수 있겠지. 저 사람 정말 닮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외인에게서도 교회 안이나 교회 밖에서도 그와 같이 인정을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 8절부터는 집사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집사들은 이와 같이 장로들이 가져야 될 덕목뿐만 아니라 동일하게 그와 같은 모습을 가져야 되며, 또 정중하고 일구이연하지 않고 술에 입 맡기지 아니하고, 요 술에 입 맡기지 아니한다는 것은 앞부분의 장로에 대해서는 술을 즐기지 아니하고 이렇게 중복이 된다는 거죠. 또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 당연히 믿는 사람이 일꾼으로 세워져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10절 말씀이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10절 말씀 보면은 이에 사람들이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보면은 그 사람이 정말 그러한 사람인지 테스트를 한다는 거예요. 이 과정은 어찌 보면은 교회 안에 우리가 같이 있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생활의 바운더리 안에서 그 사람의 모습을 살펴보는 것, 그 사람이 꾸준하게 그렇게 진행하고 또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한다는 것이죠. 이것을 직접적으로 지금부터 시험하는 거야 시작해서 그 기간을 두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그동안에 살아왔었던 믿음의 생활, 믿음의 모습, 섬김의 모습을 이미 다 그 기준의 모습들을 부합했는지 확인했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일꾼으로서 추대될 수 있도록 추천을 해주는 거죠. 이미 다 검증이 됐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후에 더 이상 이 사람은 당연히 이 일을 맡아도 흠잡을 데 없는 사람이다 했기 때문에 추천을 해주는 것이고, 또 그렇게 추천을 해주신 그 분들에 한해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 지금은 투표를 통해서 일꾼을 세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일들을 맡기는 거죠. 교회의 재정적인 일들, 또 교회의 여러 가지 일들을 맡김으로 교회가 든든히 세워갈 수 있도록 만들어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11절 말씀에는 교회 일꾼들은 남녀 성비 차별이 없이 차이만 있을 뿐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여기를 당연히 다른 말로 바꿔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일꾼들에 해당되는 모든 것들은 다 이와 같이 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우리가 이와 같은 일꾼들을 세우고 또 일꾼들이 교회 안에서 정말 성심을 다해서 열심을 다해서 일을 다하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13절 말씀 매우 중요한데요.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이 그 일꾼들을 계속해서 인정해주고 높여준다는 거예요.
그 일에 충성되이 열심히 그 일을 묵묵히 그것을 해 나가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지위를 높여준다는 거예요. 다 인정할 수밖에 없게끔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다는 거예요. 또 뿐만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지위를 높여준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이것은 또 개인적인 신앙에 대한 부분도 우리를 더욱더 높여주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갈라디아서에 보게 되면은 어린아이와 같은 그 믿음과 그리고 계속해서 자라나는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어린아이의 믿음은 음식을 어릴 때에는 아주 잘게 잘게 잘려진 다듬어진 그런 음식을 먹지만 더 자란 후에는 딱딱한 음식도 먹을 수가 있습니다. 다 소화할 수 있고 다 모든 것들을 감내하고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와 같이 이 말씀에 적용을 한다면은 우리가 직분을 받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지 않게 되면 우리의 믿음의 담력은 그 자리에 머물게 됩니다. 더 이상 자라날 수 없게 돼요. 열심히 교회를 섬기지 아니하면 우리의 신앙은 그 자리에서 맴돌 뿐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지만 하나님께서 일꾼을 세워주고 직분이 되어서 교회 일을 더욱더 이 기준에 부합하기 위해서 열심을 내서 섬기게 되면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나가게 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믿음마저도 더욱더 성장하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이미 여러분들 다 경험을 했을 것이다라고 여겨집니다. 저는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교회에 다니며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신앙생활을 급성장하게 만들었던 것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 어떠한 작은 일들을 섬길 수 있는 일들을 리더를 하면서 점점 점점 신앙이 성숙하게 되어졌고 또 교회의 일꾼으로 또 교육전도사로서 또 섬기면서 그 일을 행하며 나아갈 때 더욱더 그 믿음이 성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죠. 처음에는 그냥 젊은 청년으로서 또 결혼을 하고 한 가정의 아내로서 처음에 신앙생활 할 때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무슨 일을 해야 될지 모르지만은 교회에서 이것 이것을 하십시오라고 봉사에 대한 어떠한 일들을 권면을 받고 그 일을 행해 나가며 또 어느덧 시간이 지나서 매년마다 서리집사의 직분을 받으며 그렇게 일을 해 나가 왔었던 시간들이 지나오니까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무엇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위도 높여줬을 뿐만 아니라 내 믿음도 더욱더 자라게 하셔서 이해할 수 있는 운신의 폭이 더 넓어진 거예요. 사람들을 바라보며 기도할 수 있는 마음도 생겨지고 또 온전하지 못한 우리 주위의 성도들의 그 모습을 수용하고 품을 수 있는 성숙된 믿음이 우리에게 어느 순간인가 자리 잡고 있었다는 거죠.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직분으로 세워주신 것은 교회를 세워나가기 위함뿐만 아니라 오늘 이 13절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의 신앙을 더욱더 증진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이렇게 일꾼으로 삼아주시고 부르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고 그 부르심에 전혀 노하며 나아가지 마시고 네, 하겠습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의 은혜 크도다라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 일꾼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그 일들 16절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3장 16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 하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 올려지셨느니라. 아멘. 이것처럼 우리가 이와 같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일꾼으로 세우심을 받았을 때에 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 경건의 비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서 주님께서 맡기신 그 직분을 충성되이 여겨 많은 칭찬과 하나님의 그 높이시는 그 지위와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증진이 우리의 믿음 생활에, 우리의 삶 속에 넘쳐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